사랑하고 존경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삼만 인천 교육가족 여러분, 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십팔 년 무술년 새해를 맞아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항상 가득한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더불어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인천교육에 보내주신 아낌없는 애정과 지지, 그리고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저와 우리 인천교육가족은 따뜻한 교육, 정직한 행정으로 우리 아이들의 희망찬 미래를 열어가겠다는 다짐과 실천으로 새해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인천의 모든 아이들이 희망과 용기를 가지고 그들의 꿈과 재능을 마음껏 펼치며 미래의 주인공으로 성장하여 인천교육이 대한민국의 표준, 나아가 세계교육의 표준이 되도록 인천의 모든 교육가족이 열과 성의를 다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인천 교육가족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인천교육 화이팅!